충격적인 질문입니다. 호주에서 바람피운 배우자에게 위자료를 일 달러도 못 받는다는 호주법, 진짜일까요? 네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불륜 자체는 재산 분할에 직접 영향이 없습니다.
호주는 Family Law Act 천구백칠십오 년에 따라 no-fault 이혼 제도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이죠. 법원은 도덕적 비난 대신 공평한 재정 분배를 최우선합니다. 중요한 건 누가 더 기여했는지, 앞으로의 소득 능력이나 자녀 양육 같은 미래 필요성입니다. 하지만 딱 하나의 예외가 있습니다.
만약 불륜 때문에 공동자산을 과도하게 낭비했다면, 예를 들어 불륜 상대에게 수만 달러를 선물하거나 호텔 비용으로 썼다면 법원은 이를 wastage로 보고 피해 배우자에게 재산을 추가 분배할 수 있습니다. 즉, 바람 그 자체가 아닌 돈 낭비가 증거로 잡혀야 한다는 거죠. 호주의 이혼은 처벌이 아닌 공평한 정산입니다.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